자, 그러면은 2019년 지방직 7급 물리학개론 정밀한 풀이 6번부터 10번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었던 거 다시 풀려면은 기분이 새롭죠? 항상 그렇죠. 항상 기분이 새롭습니다. 자, 그러면은 6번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양끝이 고정되어 있는 60cm의 기타줄을 따라 진행하는 파동의 속력이 1500m/s로 나와 있습니다. 자, 기타줄을 따라 진행하는데 양끝이 고정되어 있대요. 어떤 상황이야? 끝이 고정되어 있고 줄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겠죠. 끝이, 자, 여기서 우리가 항상 뭐 끈이든 뭐 관이든 한쪽이 뚫린 관이든 막힌 관이든 상관이 없어요. 원칙만 기억하면 돼. 무슨 원칙? 막힌 부분에선 뭐가 생긴다? 마디가 생긴다. 막히지 않은 부분에선 뭐가 생긴다? 배가 생긴다. 이 컨셉만 이해하시면은 돼요. 이 컨셉만. 뭐 기본 모드는 얘는 뭐 이렇게 되겠지. 그쵸? 이렇게 되겠지. 얘는 뭐 이렇게 되겠지. 그쵸? 그러니까 닫힌 곳에서는 마디, 열린 곳에서는 배가 생긴다. 이 원칙만 잘 알고 계시고 그림만 잘 그리셔도 이 문제는 푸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 하지만 시간 단축을 위해서는 공식을 외우고 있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기타줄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낮은 진동수, 다른 말로 뭐라고 해요? 진동수? 기본 진동수라고 부르죠. 기본 진동수 혹은 기본 진동 모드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다 같은 진술이에요. 저는 이 용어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인데 다 똑같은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공식은 하나 있죠. 바로 파동의 속도와 진동수와 파장의 관계식입니다. 자, 속도의 정의는 기본적으로 단위 시간당 이동한 거리가 되죠. 그렇죠. 미분꼴로 쓰면. 근데 파동 같은 경우에는 주기 운동이니까 단위 시간은 주기가 되고 이동한 거리는 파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주기의 역수가 뭐야? 진동수지? 자, 주기의 정의는 한 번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이고 진동수의 정의는 단위 시간당 운동한 횟수죠. 그러니까 서로 역수 관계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V는 F람다라는 공식을 외우고 있습니다. 이 공식을 써주시면 되는 거겠죠. 가장 낮은 진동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가장 긴 파장일 때를 구해주면 되겠지? 가장 긴 파장일 때. 왜냐면은 어떠한 줄에서도 어떠한 줄이 결정이 되면은 그 속도가 일정하게 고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낮은 진동수가 가장 낮게 되려면 파장이 가장 길어지는 모드를 찾아주시면 돼요. 그럼 60cm의 기타줄을 따라 진행하는 가장 긴 파장은 어떻게 돼? 이거지? 반파장. 이게 반파장이지? 그러면 이렇게 하면 한 파장이지? 그럼 이게 120cm잖아요? 그쵸? 그럼 이게 120cm니까 최종적으로 우리가 써야 할 공식은 F는 람다분의 V고 파장은 120cm니까 1.2m죠. 1.2m고 속도는 1500이니까 이거 풀어주면 되지. 그러면은 1500보다는 낮은 숫자가 나와야 되죠. 자, 이거 테크닉 하나 알려드립니다. 이 공 어디 갔니? 테크닉 하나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1500이잖아. 분모가 1500, 분자가 1500이잖아. 그럼 1500은 기본적으로 1분의 1500이지. 그치? 근데 얘가 1보다 커지면은 이 결과값은 1500보다 작아져야지. 그치? 작아져야죠. 그러면 일단 4번은 아니잖아. 그럼 찍더라도 4번은 안 찍어야지. 그치? 일단 4번은 아닌 거 알겠죠? 근데 봐봐, 지금 몇 퍼센트 줄었어? 1에서 1.2. 그러니까 20% 정도잖아. 분모가 20% 정도 변했잖아. 그치? 그럼 반절 이상은 안 변할 거 아니야. 반절 이상은 안 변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네들까지는 안 내려가겠지. 3번이겠지? 직접 계산을 해서, 이거 직접 계산해도 돼요. 1500분의 2분의 1500 계산해도 0.2분의 1500 계산해도 상관없어. 1.2분의 1500 계산해도 상관없는데, 계산하고 나서 확신을 얻으려면은 이런 것도 생각해봐야지. 확실히 1500보다는 작은 숫자가 나와야 한다 까지만 하시면은 여러분이 문제 푼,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계산한 답의 확증을 조금 더 가질 수가 있겠죠. 그러겠죠? 6번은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6번에 관한 해설은 다 한 것 같고요. 자, 7번입니다. 이상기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거 별표예요. 이 문제는 별표 해두시고, 이 문제는 따로 따가지고요. 어떻게 만들어 놔야 되냐면은 보기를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쭉 해가지고 내가 이상기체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는지를 따져봐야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 오답노트에 붙어야 할 문제예요. 정말 레퍼런스한 문제이고 정말 좋은 문제고 여러분이 확실히 오개념인지 정개념인지 무개념인지를 파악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물어볼게요. 자, 이상기체란 뭡니까? 이상기체. 이상기체가 뭐지? 이상기체는 엄밀하게 정의를 하면은 0켈빈에서 부피가 0이 되는 기체예요. 생소한 말이지? 처음 듣지? 당연하지. 이건 시험 문제 안 나오거든. 시험 문제 나오는 거는 열역학 1법칙과 묶어서 나오거나 아니면은 보일셀 법칙과 엮어서 나오거나 그렇게 나오죠. 이상기체는 일단 상호간에 이상기체를 구성하는 원자들의 상호작용에 대한 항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도가 0이 되면 부피가 0이 되는 거예요. 자, 옳은 것을 고르랍니다. 같이 한번 보죠.
이상기체가 단열 팽창하면은 내부 에너지 증가한다. 자, 제가 잘 보세요. 제가 늘 하는 거 있죠. 이상기체에 가한 에너지는 기체의 내부 에너지를 증가시키고 외부에 일을 한다라고 외우고 있어야 된댔죠. 이게 열역학 1법칙입니다. 이 열역학 1법칙이랑 PV는 nRT 이걸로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자, 이상기체가 단열 팽창한대요. 자, 단열이라는 말이 뭐야? 외부와 열교환이 없단 말이지. 외부랑 열교환이 없어요. 공급되는 거 없습니다. 근데 팽창했다는 건 무슨 얘기야? 자, 팽창했다는 건 뭐가 변했다는 얘기지? 부피가 변했다는 얘기지? 부피가 변했다는 얘기지? 그럼 외부에 일을 해줬다는 얘기잖아. 팽창한다는 건 부피가 팽창했다는 얘기고, 부피가 팽창함으로써 외부에 일을 해줬다는 건데, 그럼 외부에 일을 해줄 수 있는 에너지는 뭐밖에 없어? 내부 에너지밖에 없지. 그러니까 내부 에너지는 감소해야 되는 겁니다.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이에요. 제가 다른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 7차 과정 때, 7차 과정 때랑 7차 개정 때 수능 강사로 빵 뜬 이유가 이거 열역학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1번은 잘못된 진술입니다. 이렇게 푸는 거고, 자, 2번 같이 풀어보죠. 2번 한번 보기 진술을 따라가 보죠. 2번. 이상기체 분자들의 평균 속력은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자, 이거 제가 못 박히도록 얘기했어. 귀에 못 박히도록. 자, 이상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오로지 뭐에 비례한다? 온도에 비례한다. 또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건 온도가 증가했다는 얘기고, 온도가 증가했다는 얘기는 기체 분자의 평균 속도가 증가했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기체 분자의 뭐가 증가했다는 거다? 운동 에너지가 같이 증가했다는 걸 의미한다. 이 네 가지는 같은 진술이에요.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건 기체 온도가 증가했다는 얘기면서 동시에 기체 분자들의 평균 속도가 증가했다는 얘기고, 기체 분자들의 평균 운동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평균 속력은, 이상기체들의 평균 속력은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평균 속력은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기체 분자들의 평균 속력은 절대 온도의 제곱근에 비례하게 됩니다. 왜냐면 2분의 1 mv 제곱이 2분의 1 mv 제곱이 2분의 1 kBT. 그러니까 온도랑 이 v 제곱이랑 비례한다 그랬지 방금? 그러니까 V는 뭐에 비례한다? T 제곱에 비례한다. 그래서 제가 이 비례한다는 표현을 안 쓴 거예요. 이어진다라고만 쓴 거고, 엄밀하게 하면은 속도의 제곱이 온도에 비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균 속력은 뭐에 비례한다? 절대 온도의 제곱근에 비례한다라고 알고 계셔야 돼요. 됐죠? 그렇기 때문에 2번도 잘못된 진술. 자, 7번 정말 좋은 문제입니다. 7번 정말 좋은 문제예요.
자, 3번 진술도 같이 봅시다. 3번 진술. 기체의 평균, 이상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방금 말씀드렸죠? 방금 말씀드렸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뭐에 비례한다? 평균 온도에 비례한다. 그렇기 때문에 3번은 맞는 얘기입니다. 이 문제는 진짜 저한테 수업 들으신 분들은 열역학 1법칙이랑 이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사용하는 문제 틀리잖아요? 이건 진짜 저한테 사과하러 오셔야 됩니다. 사과하러 오셔야 돼요. 아, 물론 여러분께서는 수강생 150분 계시고 청강생 300분 정도 계시지만 저한테 오프라인에서 돈 내고 배우신 분들은 이거 틀리면 제가 진짜 뭐라고 했었어요. 진짜 뭐라고 했었습니다. 뭐 수능이든 뭐든 이거 틀리면 진짜 혼나야 됩니다. 자, 4번입니다. 온도가 같은 경우 이상기체 분자의 평균 속력은 분자량에 반비례한다 라고 했는데, 자, 온도가 일정한 경우라고 보죠. 온도가 일정하대. 일정하다 표현 전 이렇게 해요. 온도가 일정해요. 그러면은 이때 이상기체 분자의 평균 속력은 어떻게 돼? 평균 속력. 평균 속력은 이제 V제곱이지? 아, 평균 속력이 V지, V. 얘는 분자량이 어떻게 해? 분자량에 반비례하게 되지? 왜냐면은 속도랑 온도가 서로, 그러니까 속도랑 온도의 제곱이, 아, 속도의 제곱과 온도가 어떻게 돼? 서로 반비례, 서로 비례 관계잖아. 그치? 근데 온도는 분자량의 반비례 관계잖아. 그러므로 속도는 원자량의 반비례 관계입니다. 오, 바이러스 위험 및 방지래요. 12시가 넘어가서 그런가 봅니다. 사라져 줄래? 그렇기 때문에 4번은 잘못된 진술이다. 잘못된 진술이다. 분자량의 제곱근에 반비례해야 되는 겁니다. 분자량에 반비례하는 게 아니고 분자량의 제곱근에 반비례해야 된다. 자, 이 식이랑 제가 아까 썼던 온도에 비례하고 비례식으로 쓰면은 이 V제곱, 그 다음에 이제 kinetic 에너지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상기체에 대한 건 아래에다 보기 쭉 쓰셔가지고 그 이상기체 특성에 대한 거니까 쭉 분석을 여러분께서 직접 해보시고 오답노트를 만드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7번 같은 게 조금만 공부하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고, 조금만 공부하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그 조금만까지가 가기가 난감한 문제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 이제 과락 점수가 결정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7번 문제는 정말 몇 번 강조해도 다 틀림이 없으니까 이 문제는 제가 특별히 이렇게 별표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역시 열역학이고요. 실린더 외부에서 내부로 3000줄의 열이 유입되면서 피스톤이 움직인 동안 실린더 내부 기체 온도가 300켈빈으로 일정하게 유지되었다. 자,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됐어요. 그러면 아까 위에서 우리 공부했지. 내부 에너지 변해 안 변해? 내부 에너지 안 변하죠? 이것까지 캐치하셔야 됩니다. 뭐라고? 내부의 온도가 안 변했으니까 내부 에너지 변하면 안 됩니다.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네요. 자, 1번. 실린더 내 기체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0이다. 말씀드린 거 그대로 나오잖아. 시험 문제 그대로 나오잖아. 아이고, 맞는 얘기지? 그대로 나오잖아요. 가끔 수능이나 공무원이나 적용 안 되는 테크닉으로 수업한다고 비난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제 암산 테크닉 빼고는 어지간해선 다 적용됩니다. 제 암산 테크닉은 따라하지 마십시오. 알려는 드리는데 따라하지 마세요. 2번. 실린더 내 기체 외부에 3000줄의 일을 했다. 자, 그러면 열역학 1법칙 그대로 써주면 되지. 해준 일은? 공급한 에너지는 내부 에너지를 변화시키고 외부에 일을 한다. 근데 내부 에너지 변화가 없죠, 지금. 그럼 내가 가한 에너지가, 가한 열량이 다 어디로 가? 외부에 일로 가야지. 근데 3000줄이 유입됐으면 3000줄만큼 외부에 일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도 맞는 진술이고요. 3번. 실린더 내 기체의 엔트로피는 10K분의 줄만큼 증가하였다. 자, 엔트로피 어떻게 계산합니까? 7급, 자, 9급 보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신다면 이 부분 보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시험 문제에서는 엔트로피 나오면은 그냥 틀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안 나올 거기 때문에. 근데 7급 보시는 분들은 엔트로피, 그러니까 이 무질서도 계산하는 법 아셔야죠. 그리고 엔트로피와 정적 비열, 정압 비열에 대한 관계식까지 여러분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7급 보시는 분들은 그래요. 서울시든 국가직이든 지방직이든 엔트로피에 관한 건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엔트로피의 정의는 온도분의 가해진 열량입니다. 엄밀하게는 여기에 발 쓰겠지만 우리는 상관없이 그냥 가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00분의 3000 해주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10 증가였다. 맞는 진술입니다. 그럼 답은 4번이겠네. 자, 실린더 내 기체 압력은 일정하게 유지되었다라고 했는데, 자, 부피가 지금 증가하잖아. PV는 NRT에서 지금 온도는 일정한데 지금 부피가 증가하잖아. 압력은 어떻게 돼? 떨어져야지. 답은 4번. 간단합니다. 열역학 1법칙과 이상기체 상태방정식만 알면은 7급 문제에서 나오는 열역학 문제의 대략 50%는 커버가 된다. 제가 열역학 영상에서 정리해드린 거랑 똑같이 적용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하고 신뢰성 높은 풀이 방식이다. 이것도 여러분이 얼마든지 적용할 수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방식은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개발한 방식이 아닙니다. 이렇게 문제 푸는 방식은 제 스승님께서 개발하신 방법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은퇴하신 고등학교 일반고, 저 일반고 나왔습니다. 일반고에 그 선생님으로 계셨던 저희 스승님께서 수능 문제에 대응하려고 만드신 방법인데, 제가 이거를 공무원 버전을 약간 어레인지를 했죠.
그 당시 저희 담임 선생님이셨는데 물리 선생님이었어요. 물리 선생님이셨는데 그 교장까지 하고 은퇴를 하셨습니다. 몇 년 전에. 그 선생님이 만든 겁니다. 제자가 잘 써먹고 있죠. 자, 9번 보겠습니다. 자, 9번은 회로이론이죠. 회로이론인데 저항에 대한 회로이론입니다. 이거는 중학교 내용이고요. 중학교 내용이고 국민공통교육과정, 그러니까 의무교육에 해당하는 내용은 공무원 시험 문제에 출제될 수가 있습니다. 수능도 마찬가지고요. 출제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야죠. 뭐 RLC 회로의 직렬 회로까지는 여러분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7급 보시는 분들은. 왜냐하면 키르히호프 법칙 역시 출제 범위이기 때문에 여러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A, B와 같이 세 개의 저항을 직렬과 병 혼합하여 연결할 때 각각 합성 저항은 이거 빨리 푸셔야죠. RR, 2분의 R 해서 2분의 3R 바로 쓰셔야 되고요. 이거는 2R, R이니까 3분의 2R 바로 나와야죠. 이거에서 이런 문제에서 시간 허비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문제에서 시간 허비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옛날에는 회로 이론은 어떤 문제가 나왔었냐면은 여기에 이제 가변 저항을 넣어요. 가변 저항. 가변 저항을 넣어가지고 얘 저항을 올렸다 내릴 때 얘 뭐 이거 1, 2라고 하면은 2에 흐르는 전류량, 1에 걸리는 전압, 전체 회로의 전류 뭐 이런 거 물어봤단 말이야. 근데 요즘은 이런 걸 물어보기보다는 키르히호프 법칙, 그러니까 에너지 보존 법칙과 전하량 보존 법칙을 물어보는데 아니면은 RC 회로, L 회로는 잘 안 물어봐요. RC 회로를 물어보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단순하게 복잡한 그 저항 회로, 합성 저항 구하는 거, 이런 문제를 주로 출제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빠르게 계산하는 방법을 터득을 해야 된다. 이거 뭐 합성 저항분의 1은 뭐 시그마 뭐 RI분의 1 해가지고 이거 하면 망해요. 우리는 시간 내에 문제 풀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여러분은 물리학 전공이 아니고 물리 시험 문제를 봐야 되는 수험생들입니다. 공시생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방법을 캐치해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9번 같은 문제는 시간 낭비가 있어서는 안 된다. 이거는 10초 이내로 푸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10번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파동의 간섭에 대한 질문입니다. 자, 파동이 뭐죠? 파동의 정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파동의 정의는 에너지가 시간과 공간에 의존해서 퍼져나가는 현상입니다. 뭐라고? 에너지가 시간과 공간에 의존해서 퍼져나가는 현상. 그렇기 때문에 항상 파동은 시간과 공간의 이변수 함수로 표현이 됩니다. 자, 간섭 현상이에요. 간섭이 뭐지? 간섭. 간섭이 뭐지? 파동 두 개가 중첩돼서 나타나는 결과가 간섭이에요.
진폭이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죠. 커지는 경우가 보강간섭, 작아지는 경우가 상쇄간섭입니다. 그럼 간섭의 원인은 뭡니까? 간섭의 원인은 경로차입니다. 경로차의 원인은 위상차이거나 혹은 빛이 실제로 이동한 경로차이 때문에 경로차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상차 때문에 경로차가 발생하던지 아니면은 실제 경로차가 발생했던지, 이것이 뭘 만든다? 간섭 현상을 만든다. 자, 1번. 자, 옳지 않은 거래요. 1번. 간섭은 파동 사이 위상차가 만든다. 네, 맞습니다. 위상차에 의한 경로차에 의해 발생하거나 아니면은 실제 경로차에 의해 발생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2번. 둘 다일 수도 있고요. 2번. 나비의 날개가 여러 색 무늬로 보이는 것은 빛의 간섭이 주원인데 맞습니다. 잠깐 다른 얘기인데 나비가 실제로 보면 되게 징그러운 거 아세요? 제가 시골 출신이어가지고 어렸을 때 나비 같은 거 잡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는 나비 날개 모양만 보느라 상당히 예쁘다, 아름답다, 뭐 대칭성이 잘 맞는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나이 먹고 보니까 나비가 되게 징그러운 생물이더라고. 잡소리 끝. 자, 3번. 물속에서도 파동의 간섭이 발생한다. 맞죠? 맞습니다. 파도 생각해보세요. 4번. 초음파는 간섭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거는 믿음이죠. 초음파도 간섭이 발생합니다. 모든 파동은 간섭이 발생합니다. 심지어 빛조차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20분 동안 5문제 풀어봤고요. 자, 중간중간에 드리는 팁 같은 거는 여러분 뭐 별표 쳐드린 문제들은 확실히 숙지하시고 문제 푸는 테크닉 같은 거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한 시간 내에 우리가 문제 풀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저 커피 한 잔 마시고 올 테니까 잠깐 쉬었다가 11번부터 15번까지 다시 지방 공무원 7급 시험 드릴링을 한번 다시 이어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할게요.